난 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고통을 당해야 하지? 전 가진 게 없다는 게 상처였습니다. 수학여행도 못 가보고 등록금이 없어 대학도 못 갔어요. 회사에 들어갔지만 상사 괄시에 관두고 과일 가게는 태풍 영향으로 망했고 분식점은 프랜차이즈에 밀렸습니다. 계속된 실패, 부모를 원망했고 세상을 탓했습니다. 삶은 더 고통스러워졌어요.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헬렌 켈러의 말이었습니다. 충격이었어요. 그제서야 고통을 탓하며 주저앉아 있던 마음이 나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극복하는 사람들 중 하나가 되자 일기부터 써봤습니다. 어려웠지만 원망이 차츰 사라지더니 새로운 김밥을 개발하게 되었고 매출도 조금씩 오르게 됐죠. 지금 부자는 아니지만 웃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은 다짐, 작은 시도 하나면 되더라고요. 우리 같이 응원합시다. 레피의 다락이었습니다.